아, 진짜 그런 일이 있었다니까 초롱. 진짜 그랬단 말이야? 히히히. 쟤네들이 저렇게 사이가 좋았으면 추? 어떻게 지내질 거지 추? 아주 오래전이었지 빛나. 그 당시 초롱핑은 인기가 많았었지 빛나. 반면 몰래핑은 어떠한 헛소문으로 인해 인기가 없었지 빛나. 자, 누가 저기까지 가나? 시합하자고. 좋아, 반짝. 쟤네들은 친해서 좋겠다 몰래. 근데 한 날은 초롱핑이 심부름을 가고 있었을 때, 이 줄넘기를 어디로 가자고 하면 돼, 초롱? 어이, 깜짝이야. 누구야, 초롱? 어? 그 줄넘기 나한테 내놓지 않으래, 뿌. 내가 이걸 왜 줘야 하는데, 초롱? 이것 봐라. 아, 왜 그래, 초롱? 몰래 몰래 훔쳐, 훔쳐, 몰래. 으, 아, 누구지, 초롱? 난 임무가 끝났으니까 가봐야겠군, 몰래. 자, 잠깐만. 너의 이름을.
어, 누구지, 초롱? 한번 따라가 봐야겠어. 저기 잠깐만. 음, 너 저 정체가 뭐야, 초롱? 음, 특별히 너한테 알려주는 거야, 몰래? 어, 사실 나는 몰래핑이야, 몰래. 어? 왜? 내 얼굴에 뭐 묻었어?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초롱. 제가 날 구해준 애라고? 우리 학교에서 인기 없는 애가? 좀 멋있는데, 초롱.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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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가도 되는 거지, 몰래? 응. 어디 보자. 아, 맞다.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되네, 초롱. 으아, 늦겠다. 초롱핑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선생님. 초롱핑 왜 이렇게 지각했어? 죄송해요, 초롱. 아니, 그러니까. 뭐? 아니, 걔를 만났으면은 나한테 말했어야지. 네? 왜요? 엄청 착한 애인데. 착한 애라고? 걔는 아주 나쁜 애인데. 네? 네? 하여간 걔를 만나면 나한테 바로 말해주렴. 네, 네. 어... 아, 진짜. 걔가 나쁜 앤가, 초롱? 어? 야. 어디가 몰래핑? 몰래핑 어디가 숨지 마, 초롱. 싫어. 너 놀리려고 몰래? 아니, 난 안 놀려, 초롱. 또 놀릴 거잖아, 몰래. 무서워. 몰래핑! 뭐? 누군가 놀린다 해도 상관 쓰지 마. 초롱. 기죽지 마. 자신감을 가져, 초롱. 초롱핑. 고마워, 몰래. 에이, 아니야, 초롱. 그나저나, 어떻게 된 일이야, 초롱. 그러니까, 하여간 그 일은 다 잊어버려, 초롱. 그래, 원래. 그나저나 어디 가는 길이야, 초롱? 버스 타고 집 가는 길이야, 몰래. 어? 나도. 그러면 같이 갈까? 좋아. 그나저나 우리는 타는 버스도 같네, 초롱. 그니까 몰래. 아, 저기 왔다. 아, 걔가 우리 줄넘기를 뺏으려 하네요, 고마 초롱. 어, 진짜야? 나한테만 그런 게 아니었구만, 몰래. 어? 아, 누구야, 초롱? 깡총핑. 안녕, 얘들아, 깡총. 근데 너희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아, 그러니까. 아, 그래서 그런 거였구나. 몰래핑, 그동안 오해해서 미안해, 깡총. 괜찮아. 뭐 이미 지난 일인 걸 몰래. 그나저나 걔 엄청 나쁘다, 깡총. 그니까. 당한 애들이 한두 번이 아니겠는데, 초롱. 이거 선생님한테 다 말하자. 그 후로 초롱핑과 몰래핑은 단짝이 됐고, 이제 몰래핑은 자신감이 넘쳐나기 시작했지, 빛나. 아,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였구나. 하여간 저렇게 사이좋은 모습 보니까 진짜 보기 좋다, 치우. 몰래핑. 응? 이제 우리 밖으로 나갈까, 초롱? 좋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